오늘 우리는 중화인민공화국 주제주 총영사관 왕루신 총영사님의 이임식을 위해 함께 모였습니다. 그동안 제주와 중국의 교류와 관계 발전을 위해 헌신해오신 왕루신 총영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과 인연이 깊은 왕루신 총영사님께서는 2020년 4월 주제주 총영사관 총영사에 부임하신 이후 제주와 중국 간의 교류를 힘차게 이끌어왔습니다. 한중 정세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제주와 중국이 협력의 동반자로 교류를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총영사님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